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큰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육사 시인이 지은 청포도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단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을 함뿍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이 시는 가련하고 슬픈 내 나라, 내 민족에 대한 사랑의 노래입니다. 또한 사랑하는 손님이 고달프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왔을 때 기쁜 마음으로 아름다운 은쟁반에 청포도를 따서 대접하고 또 하얀 모시수건까지 준비하고 싶은 정성스러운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목월 시인은 나그네에서 술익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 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라고 하는 글귀로 나그네를 대접하는 친구의 사랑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좋은 옥수수를 맛있게 찔 때 참 행복했습니다. 잘 익은 박을 한 통 갈라서 속을 바르고 껍질을 벗기고 또 맛있게 요리할 때 우리는 즐거웠습니다. 근데 옥수수가 다 떨어져서 살짝 아쉬웠는데 이제는 바베큐를 구워서 대접할 수 있어서 또 좋아요. 맛있게 잘 익은 음식을 대접할 때, 함께 웃으면서 나누어 먹을 때 인생은 아름답고 푸근해집니다.
아멘.
맛있는 음식을 나눌 때 우리는 행복합니다. 좋은 것을 잘 차려서 내놓을 때 또한 우리는 뿌듯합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말씀의 상을 차려서 주실 때 하나님도 기쁘지 않으실까요? 우리가 맛있다 맛있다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을 때 하나님도 행복하시지 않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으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19편 3절입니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언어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하나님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끝까지 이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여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키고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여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순결하여 우리의 눈을 밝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고 송이 꿀보다 더 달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드실 때 다윗처럼 맛있다, 맛있다, 정말 맛있다 고백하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식당에서 돈을 주고 음식을 사 먹습니다. 그러나 사실 음식은 돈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속도원의 생일을 맞이하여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마음, 큰 사랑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이웃을 위하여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하는 그 마음, 기쁨의 선물입니다. 여러 시간을 들여도 아깝지 않고 준비하는 시간은 즐거움의 연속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에 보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그 최고의 지혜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지혜롭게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 2절에 보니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즐거움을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어리석은 인생들에게 최고의 지혜인 말씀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와서 받아 먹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늘 우리가 본 성경 본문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아들아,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잘 간직하고 살아가라. 인생에게 최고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너희의 가슴에 간직하고 품고 살아가라. 그러면 너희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이 될 것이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의 가슴에 품는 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며칠 전 새벽에 말씀을 보는데 너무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신명기 11장 11절부터 13절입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땅은 비를 흡수하는 땅이고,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고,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시선이 항상 그 위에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하는 인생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머금고 사는 인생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복된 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2절에 보면 말씀합니다. 너희는 하늘의 지혜에 귀를 기울여라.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네 마음을 명철에 두어라. 하나님의 지혜에다가 너의 귀를 맞춰라. 너의 안테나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에다가 두고 너의 마음을 그곳에 두어라. 사실 선물이라는 것은 그냥 주는 겁니다. 그냥. 선물은 어떤 내 수고의 대가가 아니에요. 그냥 줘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 그냥 주는 게 선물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선물은 내가 그것의 가치를 알고 소중히 여길 때 더 아름답고 귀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최고의 투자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1930년생으로 지금 우리 나이로 따지면 95세 할아버지십니다. 근데 전 세계가 공인하는 최고의 주식 투자자고 부자로 유명합니다. 이분이 운영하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세계 최고의 투자회사고, 이 회사의 주식은 한 주가, 주식 한 장이 70만 달러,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주식 한 장이 9억 원이 넘는데요. 하나가. 엄청나죠?
이분은 해마다 이벤트를 했습니다. 지금은 고령이라 22년까지만 하고 몇 년 전부터 못했는데 1년에 한 번씩 점심 식사 한 끼를 경매에 붙입니다. 나랑 점심 식사 먹고 싶은 사람들은 돈 내고 오십시오. 그래서 경매를 붙여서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저요 저요 손듭니다. 그래서 각자 금액을 이야기해서 최고 금액을 내는 사람하고 식사를 해요. 22년도에 이 할아버지하고 한 끼 식사하는데 경매가가 얼마였는지 아세요? 246억 원. 점심 식사 한 끼 하는데 246억 원. 제가 좀 깎아줘가지고 저는 24억만 받을게 저랑 점심 한 끼 하실 분 있으세요? <laughs> 단 몇 시간 동안 오마하의 현인으로부터 몇 마디 인생 철학과 투자 철학을 듣기 위해서 246억 원을 냈습니다. 와, 이 할아버지는 식사 한 끼 하고서 246억 원 버니 돈 버는 거 쉬워요? 물론 자기 주머니 안 넣어요. 그 돈은 갖다가 기부하는 데다가 이렇게 낸답니다. 자, 그렇다면 천지의 창조주이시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점심 식사 함께 하려면 얼마나 들어야 할까요? 오늘 여러분들은 복받은 분입니다. 공짜로 나오셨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고 네 마음을 명철해 두라. 잠언 8장 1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지혜가 부르지 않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길가 높은 곳 네거리에 서서 성문 곁 문 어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지혜가 사람들을 부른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어다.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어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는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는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지혜가 부른대요. 지혜가 부른대요. 너희는 지혜의 소리를 들으라. 지금 여러분은 무슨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지혜는 듣지 않는 자에게는 다가오지 않습니다. 지혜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 분에게는 말하지 않습니다. 아니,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은 말해도 못 듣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소음을 많이 일으킵니다. 왜요? 정작 들어야 될 하나님의 지혜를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은 고독 속에 들려올 때가 많은데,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은 조용한 것, 고독과 침묵을 견디지 못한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집에 들어가면 맨 먼저 TV 리모컨부터 꾹 누른대요. 너무 조용한 게 싫대요. 뭔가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야 된대요. 길을 갈 때 늘 휴대폰을 쳐다봐야 됩니다. 요즘은 그 쇼츠가 있어가지고 이게 또 시간을 다 뺐습니다. 1분도 우리는 침묵하거나 묵상하거나 기도하지 못하고 TV 소리에 휴대폰에 여러 가지 시끄러운 소음에 노출된다고 합니다. 좀 멈춰야 된다고 해요. 멈추고 지혜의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고 하늘의 지혜를 대면해야 합니다. 바꾸려는 의지를 가지고 말씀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달라지고 변화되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종종 경고하는 목이 곧은 백성들. 목이 뻣뻣해서 <laughs> 저는 목이 숙여지지가 않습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고집이 세요. 굳어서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농담으로 여깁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한 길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지혜를 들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냥 속에 경을 낍니다. 지혜를 듣지 않는 자들은 변화를 싫어합니다. 발전이 없습니다. 늘 그대로입니다. 나는 그냥 나야. 나는 이렇게 살래. 자꾸 고치려고 하지 말고, 자꾸 바꾸려고 하지 말고. 목사님 그만 설교하세요. <laughs> 우리는 교만해서 늘 인생을 그 자리에 그냥 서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지혜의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적으로 소리를 높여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지혜는 우리가 귀를 쫑긋 기울일 때 우리에게 들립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지혜는 더 사모하며 우리가 찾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입니다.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은은 돈입니다. 고대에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은이 화폐였어요. 은전 혹은 은덩어리를 주면 그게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은 돈입니다. 돈을 구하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하며 감추어진 보물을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어떻게 하면은요? 적극적으로 지혜를 구하고 찾으면, 하나님의 지혜는 가만히 기다리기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귀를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찾아가라. 소리를 높인다는 것은 뭘까요? 간절함을 담은 겁니다. 내게 간절함이 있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목소리가 커집니다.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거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저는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자꾸 목소리가 커져요. 마가복음 10장 47절에서 50절에 보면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조용해 이 거지야. 그랬더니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왜요? 오늘 예수님이 그냥 지나가면 저는 평생 소경으로 삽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시지 않으면 저는 평생 구걸하는 인생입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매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맹인이 겉옷을 거적대기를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 그냥 쉽게 봅니다. 왜요? 우리는 눈을 다 떴기 때문에 잘 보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요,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뛸 수 있을까요? 못 뛰어요. 다른 사람의 손을 잡고 조심조심 가든가 앞에 뭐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죠? 아니면 지팡이로 이렇게 앞에 뭐가 있나를 잘 살피고 걸어야 되기 때문에 걷는 속도가 늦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 맹인은 어떻게 했다고요? 겉옷을 벗어 던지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달려갔다. 그러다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보이지도 않는데 예수님의 소리가 들리는 그쪽으로 그냥 무작정 겉옷 벗어 던지고 그쪽으로 뛰어가는 겁니다. 왜요? 간절해서, 살고 싶어서, 치료받고 싶어서. 그날 예수님께서 그를 치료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5장 26절에서 28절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이 나옵니다. 이 수로보니게 지역은 부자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그렇게 가난하다라고는 성서학자들이 잘 안 봅니다. 어쩌면 귀부인이었는지도 몰라요. 근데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 딸 좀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신다. 자녀의 떡을 개에게 줄 수 없다. 그랬더니 여자가 뭐라고 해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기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 여인은 살만한 여인입니다. 점잖은 귀부인입니다. 누군가에게 개 취급을 받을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 사랑하는 딸만 치료받을 수 있다면 나는 뭔 욕을 들어도 뭔 소리를 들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를 개 같은 여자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냥 우리 딸만 살려주세요. 왜요? 간절했기 때문에. 잠언 8장 17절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여기서 나는 지혜입니다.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한번 따라서 하시죠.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이 지혜의 사랑을 입으며 지혜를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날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계속 어리석게 살면 안 돼요. 어릴 적에 철이 없을 때는 모르지만 이제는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늘의 지혜를 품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늘의 지혜를 사모함으로 하늘의 지혜, 더 깊고 풍성한 지혜를 입는 복된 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나아오라. 말씀하신 하나님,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 땅을 적시고 파종하는 자에게 열매와 양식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의 지혜를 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말씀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로 향하게 해주시고 지혜를 사모함으로 거룩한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지혜롭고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